내가 오늘 현금이 없는데. 에이. 사장님 바느질 하세요. 예? 덮으려고 해. 아유, 어르신, 아이고. 대단하시다. 이런 거 보면서 집에 씨발놈들아, 우리가 편하게 사는 것도 알아라.
그래갖고 그 뭐죠 거북이가.
응. 그러면 저기다.
할매 이거 배추예요?
어.
배추가 왜 이렇게 크노?
그래, 큰다.
최홍만이네. <laughs> 배추가 완전 최홍만이네.
그거,
자, 보자.
어.
한번 보자. 이거 완전 최홍만인데.
아, 나 저러구만.
아, 고반 놔둘까?
내가, 아, 누가, 사과, 안 받았다, 그는.
파는 거라. 에?
사과라, 그러면.
최홍만인데.
어?
최홍만인데. 아, 최홍만이 너무 크네, 배추가.
어, 그거 맛있지.
맛이 있다고.
어, 옛날 배추 됐어.
아, 진짜다. 씨발놈 다 웃을 일이 아니다. 노숙자들하고 씨발놈 사연 없겠나. 부산역으로 한번 가보자. 야, 이거 오늘 하나 걸려야 되는데. 어? 걸려야 또 내가 또 희망을 갖고 내일 또 꿈을 갖고 또 씨발을 출근을 하는데. 웃긴 놈 하나 걸려야 되는데. 한번 돌아볼게요. 오늘 저 아침 6시까지 방송하겠습니다. 나올 때까지 한번 해볼게요, 형님들. 정말로. 레전드 나올 때까지, 나올 때까지 한번 찍어볼게요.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저런데 족발 하나 딱 시켜주면 족 같은 거 내가 완전 뭐 갑질을 할 수가 있는데, 어? <clears throat> 아, 뭐라고 해?
야,
말하고 해. 예, 형님 잠시만요.
아니에요.
예, 잠시만요.
아가 아니라
지금 예. 사장님 지금 방금 저한테 말하고 하셨어요?
아니 그냥 가시라고. 그냥 가시라고.
아, 예. 예.
카메라가 된 것 자체가 잘못된 거 아닙니까?
아니, 안 찍어요. 안 찍는데 저한테 방금 전에 말하고 하셨냐고 해.
말하고 안 했다고요, 사장님.
예, 알겠어요. 말하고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삼촌,
예, 저 싸움 잘합니다.
저도
예.
네, 그래요.
솔직히 싫어합니다.
이쪽으로 오지 마세요.
그러니까 사장님 저 싸움 잘하니까 말하고 하지 말라고요. 바로
아니, 저도 말하는 거
네, 그래요.
그래도 갈 수도 있으니까. 예.
그래,
싫습니다.
너를
그러면
예, 어르신.
위한 서비를 위해서
필요 없고.
어르신 족발 하나 시킬까요? 소주 3병하고 콜 저하고 소주 한잔 할래요?
오늘은 삼촌 면하다. 내가 돈이 없으니까 다음에 족발을 저기가.
예, 알겠어요. 그러면 며칠 있다 오겠습니다. 예. 예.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
예.
잠깐만 보세요.
예.
저한테 한 잔 사주십시오.
형님하고요. 형님 근데 멀쩡한데 형님 노숙하는 사람 형님이 아닌데 보니까.
죄송합니다.
아, 어디서 오셨는데?
한 잔만 사주세요.
어디서 오셨는데요?
그냥 한 잔만 사주세요.
어디서 오셨는데요?
예?
찍고 있네, 지금.
내 얼굴을 찍고 있지. 형님 저한테 말 그래 함부로 하지 마세요.
아니,
손가락질 하지 말고.
예, 그러니까 예.
동생이에요, 동생.
아니, 신고했는데 왜
동생이신데
네,
하나?
저한테 뭐
아, 그래, 손가락질
동생인데.
그러니까 말하고 하지 말라고 해.
하지
사장님.
그래 말하고 그런 말 하지 말라고.
그거 아니라고 말하고 안 했다고요.
그러니까 형님 소주 한 잔 먹을 수 있는데 잠깐만요. 형님하고 예.
말하고 안 했다고요.
근데 아까 내가 말 하는 거 들었어. 말 하면 안 되지. 예?
사장님, 제가 원래 스타일이 어떤 자입니까?
예. 예. 형님은 딱 봐도 최민수야. 내가 봤을 때.
저 마 진짜 싫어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마늘 마 하면 뭐야? 늘 빵이잖아. 빵 싸 죽인다고.
알바 죽여버립니다, 저는.
예. 저도 형님한테 마 안 하지 않습니까, 형님?
여기 이런데 와가지고 제가 카메라 함부로 찍나 어때요?
그러니까 나한테 안 찍으면 되고, 미안한데, 저거,
내 분명히 신고했는데 왜 이러셨습니까?
소주 한 잔만 사주세요.
예?
예, 공안서를 가가지고 신고했거든.
미안합니다. 목소리가 지금 내가 어색해 합니다, 지금.
예.
이거 5천원 있지 않습니까?
아니 형들 안 찍어요. 안 찍는데 저 형님 좀
아니, 어색해하다고.
경계고,
민감하네 저.
아, 내가 어색해하다고.
처음하고, 뭐, 빼고, 이게,
형님 찍은 것도 아니고 형님 오해하지 마십시오.
삼촌.
근데 형님 저한테 마 이러면은 형님 저 못됐습니다. 때립니다. 사람 때리는데 형님 이 형님께서 그래도 중재해 주시니까 제가 뭐 족발 주먹 피시고 형님 그 주먹이 무슨 아니 장군의 아들 찍는 것도 아니고 주먹 형님 좀 피세요 형님.
나야,
가위바위보 한번 할까요? 저분 몇 살이시죠? 몇 살? 형님 나이 모르네.
에이가 그러네.
저분 나이 대충 몇 살인데요?
나는 58.
제 동생이니까 제가 알죠.
뭐 인자 많이 먹어야 이제 한 30 한 중반에서 40대겠는데 그죠 형님?
네, 맞아요.
그 형님 사람한테 마 이라 하면 안 돼요 형님.
예.
예?
민성아.
나는 형님하고 맞네.
아, 삼촌!
그래, 알았으니까.
너희들이 장한테 건들잖아.
아니야, 가서 그냥 오늘
우리가
너희들이
시원하게.
그럼 족발 콜?
나한테,
편안하게, 아니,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예.
나는 족발고.
편안하게 먹고 있는데요.
아.
갑자기 끼어드는 건
족발고!
근데 형님을 안 미쳤는데 내보고 말아 하면 안 되지요.
맞잖아요. 그래, 어찌됐든 미안합니다.
내가 같이 보기 싫고.
내가 다른 말
민성아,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할게요.
좀 그만 좀 해라.
사과합시다.
나도
야,
알았어요,
남자니까.
민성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형님 사과합시다. 제가 형님 안 미쳤는데 형님이 내한테 마 해갖고 나도 화가 좀 났으니까 사과할게요.
삼촌아, 나한테 좀 해주라 가더니,
오늘 저 그냥
자, 형님, 자, 죄송합니다.
부산 자식 왜 하나? 하지 마라, 가더라.
아니, 왜 그러시는 겁니까? 내가 하나 물어볼게요.
나 형님하고 이야기 하려고 앉았어요.
내 신고해놨다고.
삼촌이 너무 고와가지고, 지금 인터넷 저밖에 없다.
아, 그래.
삼촌아, 하지 마라. 과거 떠나서.
아, 쟤 까칠하네.
그러면
내가 그냥 혼자 갈게. 형, 형민이 형.
야, 이거, 간단한 삼촌은 그대로 하면 돼.
그러지 말고 같이 한잔 먹자.
신분증 대신 지장으로 하면 안 됩니까?
간단한 삼촌의 이 자체를 위해서,
형님, 족발에 소주 한잔 하시겠습니까? 족발에.
어?
아, 예.
이 간단한 인터넷 자체를 하는 거라.
아니, 꼭 이렇게 먹어야 되겠노.
그러면 형님 족발 하나 시킬 테니까
예.
그래.
족발에 소주.
족발에 식으면 오늘 돈이 없는데,
제가 살게요, 형님.
아, 여기 삼촌이 산대.
사는데, 다음 달에
예.
형도 참 말 많다, 진짜.
내가 살게 우리마요.
다음 달에 필요 없고 내일도 와서 제가 살게요, 형님. 됐죠?
오케이.
아니, 모레도 산대.
내일도 사고 내일 모레도 살 테니까.
오늘 한잔 봅시다. 기분 좋게.
예. 오케이.
오케이 말이.
오케이. 장충동 오케이.
아니.
오케이.
아, 나는 막 갈란다.
얼마 줬어요, 간다라.
앉아라. 마, 민성아.
삼촌아, 하지 마라, 가나라. 이러다 뭐.
족발 사줄 낀데. 노래방도 가고 다 할 낀데.
돈이 없으면 죄이고, 하더라.
아니, 공안 신고했는데, 왜 그를 돈을 주고 갖고,
기분 좋게 이거를 가져가, 부산 이야기를 가장 부득인데, 이게 모르는 기라.
그러면 알았어요, 형님. 그러면
사장님, 근데 죄송한데, 혹시 좀 아는 사람 많습니까?
아는 사람 많냐고요? 다 알지. 모르는 사람 어디 있겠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칠성, 뭐, 이런 거.
예?
칠성.
아, 칠성파예요. 저는 칠성파 모릅니다.
아니, 근데 나한테 아까 전에, 아니, 내가 안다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나한테 뭐, 칠성파 모른다.
저는 칠성파 모르고. 아, 또 오래다. 아이, 무슨 칠성파입니까? 더워 죽겠는데. 아이고, 막, 아이고, 저는 칠성파 몰라요.
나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삼촌아, 삼촌아,
모르고, 오늘 날씨 더우니까, 오늘 출산 출근하니까 건들지 말고, 우리 형님 소주 한잔 하시지, 형님.
삼촌, 너 모시러 왜 한다?
아, 이거, 너 모르는데?
나는 칠성파 자체를 이거 모른다.
왜, 칠성파, 아이고, 나 칠성파 모릅니다.
주름이 세 개.
뭐,
제가 사드릴게.
형님하고 내하고 오늘 딱 오늘 4대가 맞네. 오늘 조카하고.
아니, 족발까지 안 시켜도 돼요.
그러면 뭐 문과 형님?
그러니까, 여기 가서 그냥 5,000원짜리 하나만 사오면 돼요.
형님 저하고 소주 한잔 물어볼랍니까, 지금?
예?
내하고 소주 한잔 둘이 처럼.
둘이서 소주 한잔 물어 갈랍니까?
방송은 안 합니다.
아, 얼굴 안 비출게.
내가 방송은 안 합니다.
아니, 형 방송 안 해도 돼. 그러면 형님 여 계시고 내가 한 바퀴 돌고 올게 형님. 돌고 올 테니까 잠시 계십시오. 갔다 올게. 한 바퀴 돌고 올게.
한잔 안 사줄 겁니까?
아, 아주 사주지.
야, 이거 형님,
잠깐만 있어봐 형님.
한 잔 사주세요.
형님, 형님, 옆에 땡겨.
갔다 올게.
삼촌아, 여기
잠깐만 있어요.
아, 안 사줄 겁니까?
계시는 분,
갔다 온다니까.
와, 너무한다.
아니 잠깐만. 형님 약속.
이제 이렇게 가버리네.
내 갔다 온다. 갔다 온다 약속.
삼촌 갔다 오나?
야, 아이고
갔다 오래요?
우리 피리님.
잠깐 이 뭐고? 아재들 텐션 좋네. 색깔 있네. 근데 저희 형이 자기 와이프가 김해 꼬마라고 동생이 있거든. 김해 방송하는 친구, 유튜브 방송하는 친구 방송을 본대. 에이, 그 안 나올라고 하네. 일단 한 바퀴 돌아보고 아니면 내가 잘 구슬려 한 따듬어 볼게요. 유튜브 안 올리는 조건으로 해가지고. 얘들아, 방송이 이래 힘들다. 어? 그냥 족 같은 거 키면은 다 걸리들 것 같지. 저 중간중간 센스 재치 있게 또 씨발 멘트 해야 되고 저 꼬 삶아야 되고. 어? 저 사람 일단은 내가 봐놨으니까 한 바퀴 돌아보고, 어? 색깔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저보다 색깔 좀 진한 놈 있다 싶으면 그거 어떻게든 내가 숨통 쪼아가지고 오늘 장면 만들 테니까 잠깐 기다려보자. 그러니까 우리 형들이 끝까지 자리를 또 같이 해주면서 또 같이 또 봐주셔야 돼요. 그렇지. 야방이 쉽지가 않아. 포야, 니보다 색깔 진한 부분이니까. 일단은 아까 저 새끼가 저거 아까 전에 저거 아까 전에 내한테 마 한 놈 있거든.
안녕하세요. <laughs> 예, 필입니다. 예, 예, 소주 한잔 먹고 왔어요.
예. 어디 가신다고요?
<laughs>
아유, <clears throat> 소주 한잔 먹고 저도 국밥에 소주 한잔 먹고 나왔습니다.
아, 예. 예.
오늘 뭐 조용하네요.
많이 조용하네요, 오늘.
물건 하나 골랐는데 저 태국 저 스님 저분은 집에도 안 가시고 맨날 저렇게 코로나 때문에 어디 가지도 못하고, 예?
예. <laughs>
예, 코로나 때문에 어디 가지도 못하고 태국 스님 저
별일 없지?
우리 박영 아이가 어리남 박영
절로 한번 가보자.
어디 형님?
재밌는 사람 좀 데리고 온나? <laughs> 어? 진호하고 좀 데리고 온나?
또박이 형 오시다. 또박이 얼굴 나오면 안 돼.
아, 나도 된다. 해봐라.
<laughs> 상관.
왜? 그래. 아. 지금이야!
지금이야.
<laughs> 나 상관없습니다.
어디?
어제가 역시 좋았는데.
왜 형님?
어제 저 이상한 또 아줌마, 노숙자 아줌마들이 재밌거든. 여기, 아줌마 나온다.
아줌마들 얼굴 안 올라오지 않습니까, 형님?
노숙자가 아니고 그냥 알코올 중독자들이 술 주면 바로 나온다.
예. 아, 얼굴 조독자님.
VJ님이라면서 바로 나와본다.
그나마 형님, 제가 있으면은 제가 하도 재밌게 뽑아낼 테니까 형님 팝콘에서 풀어 먹어주십시오. 예, 제가 한번 살려볼 테니까.
알아. 시간이 이르다. 내가 봐야 조금 더 있어야 돼.
이러다고요.
절로 가면 아까 금방 그 오토바이 타고 오나 이제 가가 데리고 온다. <laughs>
아, 창호 형님.
외발상.
아, 형님 반갑습니다, 형님. 아, 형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요, 어디 가노? 방송하러 왔나?
아, 같이 소주 아까 한 잔 먹고.
아, 같이 드셨습니까, 형님?
아, 같이.
아, 어디 가신다고, 형님?
같이 왔어.
아, 우리 창호 형님 이래 뵙네. 아, 우리 또 창호 형님, 외팔이 창호 형 진짜 멋진 형인데, 참.
아, 멋지지.
예. 어디 가려고?
어디?
님 많이 예쁘시네. 아, 형님 뭐 같이 묵나? 형님 뭐 같이 먹었습니까? 예. 팝콘 식구도 보기 좀 그렇다.
뭐 그렇노?
어디서 드셨습니까?
자갈치.
자갈치에서 형님. 아, 어색하네. 어색한 거 없다.
없어.
너가 아빠가 너가 엄마가 어색하지 개새끼야. 우리는 안 어색하다. 우리는 본다. 가끔씩 한번 보고 한다.
근데 진짜 머리 시커먼 옷 입고 머리 긴 놈 있어.
예. 예.
그만한 신고충이니까 상대를 하지 마라.
신고충이라고.
아, 무조건 신고한다.
방송 잘하고 있지?
네, 오빠
시집 안 가나 동그라.
항상 저는 여자 여포가 꿈입니다.
아, 아예 뭐 니는 여자 여포를 넘어섰지.
<laughs> 아닙니다, 오빠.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요 딱 있으면 요 앉아 있으면 괜찮아. 그거 해라. 그 소주 좀 사가 나중 딱 갖다 놓으면 온다. 자동으로 온다.
아, 소주 사놓고 있으면 이게.
뭡니까 하면서 온다. <laughs>
그럼 어떻게 소주를 좀 시켜봐야 되나?
아, 저 앞에서
형님 지금 몇 차째신데?
어?
몇 차째신데?
2차.
2차. 그 한 잔 먹고 계신다 지금. 아, 그래서 한 잔 먹고 있을게. 형님 요 지금 요 다른 BJ들이 있으니까 나도 밑밥 던지다 생각하고 술 사갖고 와서 한 잔 먹고 있을게.
이 그림 하나 나온대.
그러면은 뭐가 윤곽이 나오겠지. 소주를 사들고 안주 시켜가지고 그러면 내가 여기서 안주를 한 5가지를 시키지. 어? 그리고 출장 뷔페 <laughs> 술 먹방을 한번 해볼게. 그러면은 우르륵 다 몰리겠지, 그지? 저 뭐 형님들 오늘 시청자님들 많이 보시면 됩니다. 예, 없어요. 한번 만들어 볼게. 씨발놈, 난 이제 내보고 다 먹으라고 하는 거 알겠지? 또 씨발놈도 아무도 안 와가지고 내 혼자 다 먹고 있는 거 알겠지? 어? 아무도 안 와가지고 내 혼자 다 먹고 있는 거 알겠지? 야, 이러다 보면 씨발 많지다. 소주를 사놓고 이제 먹고 있으면은 형님들이 오신다고 하시니까 재밌는 형들 한번 제가 오늘 하나 걸리면은 재밌는 형들하고 <laughs> 하여튼 뭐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출장 뷔페 맨키로. 자, 출장 뷔페 맨키로. 일단은 족발을, 아니, 저 치킨을 2마리 시켰는데 소주 5병에 일단 사람들이 몰리면은 그때 이거 팔이 커진다 싶으면 제가 더 시킬게요. 예, 혹시라도 소주 10병에 안주 뭐 5개 시켰는데 안 오면은 저 혼자 꼬려가지고 저 혼자 가야 되는 장면이 나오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물탱입니다. 물탱.
예?
물탱. 와이프 물탱.
어!
나오면 안 되고.
물탱이요.
참새 신고, 참새 신고.
아유, 어쩐 일이세요?
아, 원래 울산에 있다가 딱 지나가다가
그랬구나. 아유, 물탱이 형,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다시 봐서 반갑습니다.
<laughs> 어디 가신다고요?
아, 저 오늘 출장 와가지고 자같이 있다가 보고 왔습니다.
아, 그랬구나. 우리 물탱이, 와이프 물탱이 형 오셨다. 아, 뭐 형님 제가 드릴게. 소주밖에 소주 드릴까요? <laughs> 고맙습니다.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봐주십시오.
많이 볼게요, 이제. 저도 하이바르게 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물탱이 형 들어가세요.